가을비가 촉촉이 내리네요. 예, 저희 그 텃밭 풍경인데요. 요건 무입니다. 요거는 알타리요. 요거는 쪽파입니다. 네, 그리고 요건 들깨죠. 요거는 오크라요. 예, 그리고 참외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맺혔습니다. 예, 거의 다 끝났습니다. 오늘 제가 찍고자 하는 영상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많이 보셨죠? 예, 산에 가면은 산소자리에 많죠. 이게 엉겅퀴입니다. 예, 고려엉겅퀴, 곤드레라고 하죠. 예, 벌이 이렇게 지금 비 오는데 꽃에 지금 대들었네요. 예, 산가들에 자라는 엉겅퀴하고 같은 종류인데요. 요거는 저 곤드레, 곤드레로 유명하죠. 제가 봄에 그 4월 달에 파종해 갖고 여기 이제 농막 뒤인데요. 예, 추녀 밑에다 파종했는데, 예, 5월, 6월, 7월 그 이파리를 따먹고, 지금 한참 꽃이 폈습니다. 예, 꽃은 그 7월에서 9월 달에 피죠. 요건 자주색 꽃입니다. 산에 그 피는 거는 빨갛죠. 예, 그 색깔하고는 약간 틀립니다. 예, 곤드레란 말은 바람이 불면 줄기가 이리저리 흔들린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예, 건들건들, 뭐 흔들흔들, 예, 그런 데서 아마 따온 말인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곤드레라고 합니다. 꽃 모양을 보시면은 그 원줄기에서 나와서 가지 끝에 한 송이씩 이렇게 이쁘게 달려요. 예, 마디마다 달리죠. 가을비가 내리는데요. 예, 추녀 밑에 제가 물도 이렇게 받아서 감을 때 씁니다. 그리고 이제 양배추하고 또 배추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예, 공간을 좀 활용하려고 알뜰하게 농사 짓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 꽃이 덜 폈네요. 예, 같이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꽃이 덜 폈습니다. 이 꽃도 꽃말이 흥미롭죠. 예, 건드리지 마세요. 예, 이런 그 꽃말을 갖고 있어요. 예, 바람에 나부끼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도 흔들리는데 인위적으로 흔들지 말라. 그래서 아마 건드리지 마세요 란 꽃말이 붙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물봉선도 그렇죠. 똑같은 말인데요. 물봉선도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데요. 예, 물봉선은 씨앗이 자기 스스로 터지니까 건들지 않아도 씨방이 자기가 열린다. 그래서 아마 건들지 마라. 예, 그런 꽃말을 갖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곤드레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예, 강원도 영월, 정선, 평천에서 많이 재배하고 있죠. 예, 우리가 식용으로다가 즐겨 먹는 예, 고려엉겅퀴 곤드레입니다. 예, 곤드레밥도 유명하죠. 예, 저는 올해 4월달에 파종해서 처음에 그 깨 같은 그 씨를 파종하는데요. 예, 5월, 6월 지나면서 이파리가 무성하게 커서 제가 나물로다가 많이 뜯어 먹었습니다. 예, 꽃이 참 이쁘죠? 예, 예, 홍자색, 예, 동그랗게 이렇게 폈습니다. 예, 이것도 가시가 많이 달려있죠. 예, 산에 있는 그 엉겅퀴보다는 가시가 덜한데 이것도 가시가 있어요. 지금 이파리가 면적이 적어졌는데요. 6월, 7월 달에 이파리가 그 뒤끝에 보면은 가시가 달려 있어요. 예, 지금은 저 가시가 많이 없는 상태인데, 예, 꽃대로 영양분이 가다 보니까 예, 이파리 면적이 예, 줄어들었습니다. 예, 식물 특성이 그렇습니다. 예, 씨앗을 맺히기 위해서 줄기하고 잎은 예, 가을 잎은 예, 탈색되거나 잎 면적이 예, 줄어들게 됩니다. 예, 바로 이런 경우죠. 예, 곤드레는 우리가 뭐 식용으로다가 더 유명하죠. 예, 약용도 되지만 거의 식용으로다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그 식용으로다가 활용하는 그 용도가 너무나 많죠. 예, 곤드레 밥부터 시작해 갖고 예, 죽도 끓여 먹고요. 만두, 뭐 국, 탕, 찌개, 그리고 무침, 뭐 생채 같은 것도 생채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튀김이나 전, 예, 김치하고 또 장아찌까지 예, 담궈 먹을 수 있습니다. 용도가 많습니다. 그리고 꽃 피기 전까지 요게 꽃핀 지가 한 6월 말 7월 초부터 이제 꽃망울이 서는데요. 예, 그 전까지 예, 이거를 채취해서 예, 나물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건강에 너무나 좋은 그 식물이죠. 예, 칼로리가 낮습니다. 칼로리가 그 100g당 여기 줄기 잎을 그 100g을 채취했을 경우에 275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예, 다이어트도 좋고요. 뭐 피부 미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 인체에 건강에 좋은데요. 고려 엉겅퀴에는 칼슘, 인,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뼈 건강에 좋고요. 또 빈혈도 예방한다고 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이 많고요.
예, 너무나 많죠. 그래서 이제 식이섬유가 풍부하죠. 그래서 당뇨에도 좋답니다. 뿐만 아니라 뭐 고혈압, 폐렴, 감기, 장염, 신장염, 예, 너무나 많죠. 좋은 성분이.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 갖고 우리 인체의 그 활성산소를 또 제거도 해준답니다. 예, 뿐만 아니라 뭐 혈액순환, 혈관질환, 예, 또 간 그 독성을 중화도 시켜주고요. 그 밖에 이뇨라든지 해독, 소염작용까지 한답니다. 그야말로 무궁무진한 그 약 성분을 갖고 있어요. 예, 고려엉겅퀴, 예, 곤드레입니다. 아, 저는 올해 한 15포기 정도 심었는데요. 예, 가지가 또 무성하고 잎줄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예, 많이 뜯어 먹었습니다. 많이 뜯어 먹고요. 예, 그리고 이거를 또 생으로 먹는 거하고 또 말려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생으로 했을 경우에는 나물용으로 하면 좋습니다. 약간 쌉싸름한데요. 예, 먹을만 합니다. 예, 그리고 말려서 곤드레밥을 해 먹을 수 있죠. 두고두고 곤드레밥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억센 줄기가 있는데요. 한 7월 초순경 되면은 줄기하고 잎이 없어지는데, 예, 그것도 물에다 충분히 울고서 하면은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은 뭐 맛이 이렇게 달거나 맵고 그렇지는 않고요. 약간 쓸쓸합니다. 예, 그러면서 담백합니다. 우리 건강을 위해서 맛보다는 인체 건강을 위해서 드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가을비가 내리는데, 예, 비가 그친 사이에 제가, 예, 엉겅퀴, 고려 엉겅퀴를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예, 텃밭 추녀 밑에 심었는데, 예, 잘 됐습니다. 잘 됐고, 예, 내년도 나오죠. 이게 이제 여러 해살이 식물이다 보니까 내년도 나옵니다. 예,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예, 풀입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예, 꽃이 참 이쁘네요. 아, 여기 벌이 아니라 이게 뭔가요, 이게? 예, 여기 이쁘네요. 예, 벌은 아니고, 예, 비 오는데 이렇게 또 꽃을 찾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예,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내산내들이었습니다.